아이고, 다들, 아이, 반갑습니다, 선생님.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오늘은 그 작가와의 만남?
<laughs>
뭐 이런 시간 한번 가져보려고요. 예, 여기까지 와주셔가지고.
아유,
예.
아유, 제가 이렇게 찾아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오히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소개 한번 하시죠.
아, 예. 어, 일단 우리 지난 산, 산골 고원 이야기?
지난, 지난 고원 산골 이야기.
지난 고원 산, 아, 지난 고원 산골 이야기.
예. 예.
구독자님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김종환이라고 하는 이제 시인이고요. 어, 여기 전주라는 곳에 우연히 내려와서 우리 길수 선생님을 또 우연히 이렇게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찾아뵙고 이제 겨울에 또 내일 모레면 이제 또 새해고 해가지고 또 좀 지난 우리 인생들 이야기나 좀 이렇게 연말에 좀 가슴 따뜻한 뭐 이런 이야기 좀 나누고 싶어서 오늘 한번 찾아뵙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벌써. 음, 음. 아유, 잘 오셨어요.
<laughs> 네.
아, 전주하고는 어떻게 인연이 됐어요?
음, 그러게 말입니다. 이 사람이라는 게 <laughs> 참 이 인연이라 그래야 되나 답이 없지 않습니까?
음,
선생님 뭐 바람처럼 그런 것처럼 인생이 저도 제가 한 스물 초반에 서울에 올라와가지고 계속 서울에 있다가 좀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사회생활을 너무 일찍 했어요.
음, 어, 음, 아,
그래서 어 제가 사업을 특히 많이 했는데 어 한 스물여섯 살 때 이제 법인을 처음으로 좀 세우고
음, 음,
그러다가 쭉 뭐 홍보 기획사도 하고 언론 이런 계통도 있고 마지막에는 제가 이제 중국 그 경제 관찰보라고 하는 어 중국 베이징의 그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매일경제처럼 제일 좀 진보적 색채가 강한 그 경제 일간지의 이제 한국처 대표를 하다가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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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별안간 어느 순간에 낙향을 했습니다.
음. 아, 그래요? 음, 음,
예, 낙향을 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전주라는 곳을 처음 와봤어요.
어,
원래 이제 전라남도 이런 쪽은 제가 해마다 이제 여름 휴가로 이제 땅끝 마을이나 이제 보성 이런 데는 많이 다녔었거든요.
음, 어, 어,
근데 전라북도라는 데는 티비를 통해서는 많이 봤는데 언론 매체를 통해서도 많이 보고 근데 우연찮게 소록도에 가게 돼가지고 <laughs> 그때서부터 이제 여기 전주까지 발걸음이 오게 됐습니다.
음, 어, 어, 음. 아,
그게 육 년 전이에요.
육 년 전이요?
예.
아, 그렇게 짧은 기간도 아니네요. 육 년이면.
그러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금방 지나간 것 같습니다.
음, 음,
어떻게 보면 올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음,
어떻게 보면 저 어제 같은 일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요. 아, 오늘 분위기 너무 좋은데요? 눈이 많이 오네?
그러게. 어, 도착하니까 눈이 오네?
눈을 가지고 오신 거예요?
그러게 말입니다.
아니, 제, 제, 이게 사람들마다 이게 그 기운이라는 게 있는데 어떤 친구는 꼭 여기 오면 비가 와요.
<laughs> 예. 아, 음.
예. 눈을 가지고 오신 분은 처음이네요.
아유.
<laughs> 애들, 애들 눈썰매 타기 아주 좋겠는데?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기쁜 일들 많이 찾아드릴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게 참 그렇더라고요. 이게 작년 봄에, 어, 어,
음.
많이 쉬고 온다, 야.
이제 비님이 아니라 누님이 제대로 오시네, 이제.
여기서 볼 때는. 음.
어.
작년 봄에 이제 병재하고, 어, 예, 나, 나 작가하고 작년 봄에 몇 달 동안 재미, 재밌게 놀았어요.
네, 나 작가님. 예. 아, 아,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계획도 세우고,
아,
이제 이제 그 저도 한 사십 쪽 정도? 사십 쪽 정도, 에이포지 사십 쪽 정도니까 글을 하나 써놨어요. 이제 병재 보고 이제 그림 좀 그려달라고 하면서.
음. 아, 예, 예.
근데 느닷없이 이제 병재가 마음에 병이 도져가지고 좀 병원에 입원을 했잖아요. 인생이라는 게 그 봄날, 따뜻한 봄날 병재하고 그렇게 같이 저는 글을 쓰고 병재는 그림을 그려야지 하고 하는 그런 그 아름다운 계획 뭐 이런 걸 가졌지만 순식간에 갑자기 찾아온, 음, 마음의 병이, 예, 그걸 실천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또 세월은 흘러서 이제 병재가 퇴원을 하고 마음을 지금 추스르고 있다면서요.
예. 예.
음. 그리고 그게 벌써 이제, 어, 다음 달 되면 일 년이 되네요. 일 년.
제가 그 나 작가님하고는 이제 같은 동네에 삽니다.
음.
근데 저도 이제 우연히 이제 나 작가님을 알게 됐는데, 제가 전주라는 곳에 이제 원래 일면식이 없이,
음. 어.
어, 제가 소록도에서부터 어떤 계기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걸어서, 걸어서, 어, 고흥을 지나고 순천 벌교 이렇게 지나서 최종적으로 이제 전주에 도착을 해가지고 전주라는 도시가 너무 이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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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특히 음식이 너무 마음에 들고.
뭐. <laughs>
그래서 이제 어디로 가야 되나 하여튼 고민을 하고 있을 때 그냥 전주에 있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이제 그때 이제 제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아, 여기서 좀 새롭게 뭔가를 시작을 한다면 글을 좀 써야겠다 생각을 했, 하면서 처음 만난 창작을 하는 벗이었습니다.
음. 음.
아, 나 작가가요.
아, 그래요.
그래서 또 얘기 나눠보니까 이제 나 작가님도 사람이라는 게 뭔가 아픔이 있지 않습니까?
훌륭. 음.
그 이제 그 아픔들을 이제 좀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벗 아닌 벗이 된 거죠.
그렇죠. 음, 음.
또 아픈 사람은 아파본 사람이 더 안다고.
아, 그렇죠.
<laughs>
예. 그래요. 이번에 내신 책이?
아, 예. 아, 이거 책을 <laughs> 저 제가 이번에 어, 육 년 동안 그 소록도에서 여기 전주에 오기까지 과정에서 느꼈던 심정들하고 그리고 또 저의 지난 이야기들, 앞으로 진짜 내가 어떻게 살아왔고 그리고 대신 이제 앞으로 또 어떻게 살고 싶다는 마음을 담으면 이제 자전적 에세이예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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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에세이 <laughs> 시집 죽도록 기쁜 날에 다시 비상이라는 이제 저의 자전적 에세이입니다.
어, 아, 예, 예, 음,
예, 그리고 그 에세이를 통해서 이제 제가 지금은 이제 마음의 평화가 <laughs> 많이 와가지고 이제 앞으로 살고 싶은 마음, 이제 마음을 씻듯이 사랑을 그리듯이 행복을 꿈꾸듯이 이제 앞으로 요런 삶을 향해서 다시 좀 힘을 내고 싶어서 그 마음을 담은 시 백 편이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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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그래서 요거를 일부러 두 개를 동시에 출간을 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이제 일월 삼일 날 이제, 아, 일월 삼일 날 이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음, 아,
예.
아, 그림도 따뜻하게, 예,
아, 예, 그림은, 예, 따뜻합니까? <laughs> 그 여기 그 장미연 작가님이시라고 그 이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고 아주 유명하신 그 젊은 여성 그 작가님 계세요, 일러스트.
음, 음,
예, 그분한테 제가 부탁을 해서 소중한 시화들, 삽화들을 많이 얻었습니다.
아, 그래요. 음, 음,
그래서 같이 해서, 어, 거기, 예, 맞습니다.
장미연. 한 다리 건너면 아는 사람이겠죠?
<laughs> 그러겠죠, 아무래도.
예, 음,
아이고.
음,
그래서 사람이라는 게 좀 그러더라고요.
음,
그 지나고 나니까 자꾸 왜 모든 게 돌아보게 되고 그리워지고,
음, 음,
아, 이제쯤은 좀 다시 한번 그 옛날에 그런 따뜻했던 시간들 속으로 이제 다시 돌아가도 좀 될 시기가 되지 않았나.
음, 음, 아,
제가 한 여기 내려와 있는 동안 혼자 이제 여기서 그 식구들한테도 어 제가 아예 편지 한 통만 두- 두고 내려왔어요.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연락을 한 번도 안 하고, 그래서 나중에 내 안에 좀 이 마음이 정리가 좀 되고 평화가 좀 찾아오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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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나하고 식구들이 좀 이제 더는 걱정을 안 해도 돼, 이런 상황이 오면 그때 이제 좀 찾아뵙고 연락을 드려야지.
음,
한 시간이 벌써 이제 육 년이 흘러가지고, 그래서 이 책을 계기로 얼마 전에 비로소 소통을, 소식을 전했습니다.
아, 음, 아, 그래요. 음,
아, 그냥 첫 통화하는데 왜 이제 저도 그냥 울컥하는지.
음. 음.
<laughs> 때 아닌 이산가족이 돼가지고.
아, 아무튼 무슨 사연이 있어서 그, 그렇겠지만, 예.
예, 아유.
아, 시집 제목이 독특해요. 마음을 씻듯이, 사랑을 그리듯이, 행복을 꿈꾸듯이. 뭐 라임이 딱 맞네요.
<laughs> 예.
예, 그래서 시. 예. 제가 좋아하는 시인들, 그리고 친하게 지내는 시인들도 여러 분 있는데 잘 읽어보겠습니다.
네, 아유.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부끄럽습니다. <laughs>
아니요, 그, 그, 전혀 그런 거 아니고.
아유.
그 제가 좋아하는, 음, 선생님, 아, 그, 그분이 이호덕 선생님인가? 한글학자 이호덕 선생님이라고 있는데, 어, 그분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이 아이들, 아이들 글쓰기 교육도, 어, 많이 하시고, 글, 글도 쓰시고, 뭐 그런 분인데, 글은 쓰는 거다라고 항상 말씀을 하시거든요.
네. 음,
글을 짓는 게 아니라.
음,
그러니까 짓는 글은 재미없어요.
음.
예, 자기의 인생을, 자기의 삶을 쓰는 글이 참 좋은 글이죠. 그래서, 어, 이 책은 글을 지은 게 아니라 쓴 것 같아요. 음, 한 문장, 한 문장 읽어보면, 읽어드리자면, 그냥 제가 살짝만 훑어봤는데, 예. <laughs> 알지나 말지. 제목이 알지나 말지. 사람이 그렇더라. 알지 못했을 때보다 알고 나서 모른 척하는 것이, 그것이 진짜 못할 짓이더라. 차라리 아예 알지 못했을 때는 몰랐어도 그럭저럭 살아왔는데 말이지. 그 중에 죽도록 못할 짓이 바로 너더라. 알고 났는데 모르는 사람인 척해야 한다는 것이 진짜 못할 짓. 음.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이 있으시, 있으신가요?
<laughs>
예.
아.
저는 있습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글은 이렇게 쓰는 것이지 짓는 것이 아니다라는 걸, 어, 이 시 한 편으로도 알 수 있겠죠. 예. 아, 그림도 되게 따뜻하고 예뻐요. 어, 정미연 작가님? 음.
예, 장미연 예, 작가님.
아, 장미연 작, 장미연 작가님. 아이고, 고맙네요.
아, 예.
이렇게.
아, 그, 시화가 너무 따뜻해서, 예.
예. 예, 예, 예.
아, 벗에게 쓰는 편지도 있네요.
나 작가를 생각하셨을까요?
네. 벗, 벗에게 하늘을 나는 저 비상의 날개 훔치어 전해줄 수 있다면 아픈 너의 세상도 더는 아프지 않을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란 벗이여 땅 딛고 서 있는 이 지구 위를 그저 같이 갈 때까지 걸어가 보는 것 말고는. 그렇죠. 벗이란 건 이런 겁니다. 음, 그 벗의 장단점들을 판단하고, 어, 그걸 가치로 환산하고, 어, 그걸로 벗을 어떤 고치려거나 아니면 이용해 먹으려거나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같이 걸어가는 것. 음, 저에게도 이런 벗들이 제법 많습니다. 네, 그리고 유튜버 구독자분들도, 어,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제 유튜버들마다 특성들이 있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런 분들이 많아요.
음.
그냥 지켜봐 주시는 분들. 네. 근데, 어, 어떤 유튜버는 참견하는 구독자들이 많고, 예.
아,
그리고 어떤 유튜버는 욕하는 유튜버들도 많고, 예, 욕하는 재미로 그 유튜버 채널을 보는 그런 채널도 있고, 근데 우리는 가족 같은 분위기에 이런 어떤 따뜻한 동화 같은, 음, 음, 분위기에, 예, 어, 구독자분들이 많아서, 어, 이 책을 선물해 드리는 겁니다.
음. 아이고.
예, 마음을 씻듯 사랑을, 아, 마음을 씻듯이 사랑을 그리듯이 행복을 꿈꾸듯이, 그리고 죽도록 기쁜 날에 다시 비상. 음, 그쵸. 죽도록 기쁜 날. 아, 제가 한, 이제 공자가 하신 말씀 중에 제가 좋아하는 말 문장이 있는데, 아, 뭐더라? 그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laughs> 아, 낙이 불류, A 불비라는 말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기뻐도 너무나 흥청망청하게 기뻐하지 말고, 막 그 큰 물이 흘러가듯이 기뻐하지 말고, 그리고 슬퍼도 너무 비탄에 잠기듯이 슬퍼하지 말아라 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 죽도록 기쁜 날에 다시 비상하는 거 보니까 어, 그 문장이 생각났네요. 예. 그 평정심이라고 하는 게, 예, 무엇인지 그걸 깨닫기까지 참 상당히 상당한 시간들이 많이 걸리죠. 예. 아, 아, 많이 진짜 죽도록 아파본 사람, 또 죽도록 기쁜 일을 기뻐해본 사람, 그런 사람들이 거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 사실은 평정심을, 평정심이라는 게 무엇인지, 무위라고 하는 게 무엇인지 라는 걸 깨닫는 순간이 오면 좋을 텐데 그걸, 그걸 깨닫지 못하고 가는 인생들이 훨씬 많죠. 예. 이 책을 읽어보면 거기에 대한, 어, 흐릿한 답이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갑자기 제목만 보고 <laughs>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아무튼 여러분들 이 책 두 권 한번, 예. 아, 일월 삼일 날,
예, 일월 삼일로 마쳤습니다.
일월 삼일 날 배포가 되고 책, 이, 그, 어, 예, 예.
예, 예. 네, 교보부터 해가지고, 예.
저도 그 한 오 년 전쯤인가 이제 저도 책을 냈는데 교보에 깔렸죠.
네.
처음.
아, 축하드립니다.
음, 처음 이제 책이, 책이 나왔을 때.
<laughs> 그 기쁨.
아, 근데, 근데 문제는 깔리자마자 다 팔렸대요, 이제.
예, 예, 네,
책이 매진이 됐어요. 이제 교보에서 매진이 되니까, 어, 이 책 좀 팔리겠네 해가지고는 출판사 사장을 불렀대요.
네. 음.
음, 교보 거기서. 불러가지고 한다는 말이 이제 단가 후려치기? 매 마진이 삼십 퍼센트일 거예요, 아마.
아, 음, 음,
근데 오십 주라고. 근데 이, 이 출판사 사장이 또 자존심이 세신 분이에요.
음,
오십으로 할 거면 나 여기다 안 깔겠다.
음.
<laughs> 저는 뭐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근데 어쨌든 그 좀 이렇게 대형, 음, 유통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어, 정상적인, 어, 거래관계를 통해서 이 책이, 예, 잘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예, 그런, 어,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아, 참고로 말씀드리면, 어, 이 두 책은 제 그, 어, 뭐라 해야 되지? 아, 육 년이라는 제 시간과 이제 땀이 좀 들어가는 책인데, 어, 제가 이제 좋은 땅이라는 좋은 출판사를 만나가지고 이제 제 자가 출간을 그 좋은 땅의 역량을 빌어가지고 이제 출간을 하게 됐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래서 제가 지금 건축일을 생업으로 여기 전주 와서 이제 하고 있는데, 예, 저희 이제 깨끗한 땀과 시간을 통해서 드디어 이제 빛을 보게 돼가지고 그 어느 때보다도 좀 뿌듯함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음, 음.
여기 날 옆에 있으니까 그 마음이 더 따뜻해진 것 같아요.
아, 덥네요, 더워.
<laughs> 하여튼 부끄럽지만 하여튼 새해에 좀 가슴 따뜻해지는 뭔가의 뭐 작은 어떤 그거라도 제가 이 책을 통해서 전해드릴 수만 있다면 제가 너무 기쁠 것 같습니다, 진짜로.
<laughs> 그럼, 음, 음. 한겨울이지만, 아, 마음 따뜻해지는 씨를 뿌리는 시를 한번, 음, 여러분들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새해 복 많이들 받으십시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